이거 소주 마십니까?
이거 소주 있는겨.
사장님 저희가 근데 그 유튜브랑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어이구, 잘해드려야겠네. 큰일 났네 이거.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니다.
아, 내장은 뭐 어떻게 안 뭐 시켰어?
아, 아무것도 안 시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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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내장은 처음 먹어보는데?
아, 나 내장 싫어. 아, 내장 싫은데.
아니, 그냥
어떤 내장?
아, 내장 싫어.
닭갈비만 먹자.
어. 이거 싫다요?
아, 예, 예.
살짝 하우집에서 올 냄새 나는데. 역지 좆된다.
여, 저 살.
역지 좆된다. 로즈 엄마.
길이 엄청 탔네, 이 집.
맛집이네. 이제 내가 여기서 와서 영상 좀 찍으면 끝이겠구나.
와,
어, 동심이 지기노.
와, 등심이 살아있네.
아, 맛있겠다.
아, 개 뜨겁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것 좀 안 저어도 되나? 사장님 이거 그대로 두면 되나요?
예, 많이 비비시면 맛있어요. 아, 예, 예, 예.
아, 비비면 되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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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냥 해라, 그냥.
아하.
여기다 걸으시면 돼요.
아, 네. 맞네요.
오는 손님마다 찾아가.
뭐 할까?
아, 아니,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라.
진짜 가만히 있는데 술 몇 병 먹을 수 있냐고? 오늘 뭐 닭갈비면 뭐 셀 수 없지. 진짜 사람 죽을 수도 있을까봐 막 말리지 않는 이상 계속 먹을 듯. 와, 어머니 막국수입니까?
아이고, 막국수 살아있네.
와.
오, 냄새 지긴다.
고맙다.
와, 맛있겠지?
혹시 앞접시 하나만. 음.
어떤? 지김?
지긴다.
야, 막국수 오리지널 틀리네. 와. 막 뭉쳐있고 이런 게 아니라 막 동글동글하네.
지기네.
김을.
막 갖다 때려뿌리. 막, 막 갖다 때려뿌리.
내가 한 잔 말아줘도 되겠나?
아,
이건이 없지.
근데 막국수하고 해가지고.
막국수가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지긴다.
사람들한테 한 번만 쏴.
야, 소리 장난 이
우와, 햄버거 이거.
한 잔 이전들 하겠어.
한잔 먹읍시다. 아이고.
아유, 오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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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남은 시간을 위하여!
뭐라고?
남은 시간을 위하여.
남은 시간을 위하여!
어,
야야.
어야!
눈 풀린다, 눈 풀린다.
막 갖다 때리뿌리.
눈 떠!
너무 지모.
아, 따마 술 좋다, 마 지기네.
아, 살아있네!
것 같다.
오,
짭짤하네.
왜, 왜, 왜?
햄버거 내일 왜 이래 맛있노?
멋이 너무 맛있지?
야, 우리 좋겠노?
내, 내 어떤 거?
한잔 바로 갖다 때려보자.
어?
아, 뭐 적어도 열이 없다.
바로 한번 갖다 때려보자.
와!
와야.
야, 때려뿌리.
때려뿌리. 막, 막 갖다 때려뿌리.
막, 막 갖다 때려버려.
야, 우리 존나 산악회다.
아, 진짜 산악회 맞다.
진짜 좆된다 산악회.
아따, 막 기분 지기네, 막.
꼼꼼하이 지기네.
아, 또 좋다.
사십 대 같다 하는데 우리 사회생활은 십 년 되시겠다, 얘가.
더 맞지? 아니 이거 막국수가 진짜 맛있겠다.
아, 막국수 맛있어.
아, 나 이런 맛은 처음인데 막국수.
아, 닭갈비 좋다.
씨발.
아, 근데 지금 꾸준한 건 인정한다.
아, 음.
똥으로 봐야지.
예, 저 탈모 있는 것 같습니다.
눈 가시니까 있는데, 형님.
아니 근데 훈아 심하나?
예. 꼼꼼합니다.
술잔 여보이스. 지금 꽂네.
근데 벌써 엄청 많아졌다 요새. 스트레스 좀 덜 받나 보다 연애하고. 여기가 존나 뻐끔했는데 지금 많네. 아니 뻐끔하네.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막 갖다 때려버리.
들어가자.
야, 광해 텐션 아직 안 죽었다.
아니 아직 괜찮은데?
야, 강원 텐션 안 죽는다.
어, 아, 뭐 죽는 게 반찬 이름인겨.
이거. 반찬 이름이.
어, 뭐 죽는 게 뜻이 뭔데, 훈아?
죽는 게.
아니 아니 사운드 욕심 존나 있네.
아니 뭐 뭔데? 아, 뭐 해야 되노?
맞겠다 때려뿌리.
때려뿌리.
막막 갖다 때려버리.
막, 막 갖다 때려뿌리. 어.
다 괜찮나? 너무, 우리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어, 잠 뭐 이 분 삼십 초 잔 거 치고는 뭐 쏘쏘.
형님 눈 풀리시면 돼요. 눈, 눈 챙기십시오.
눈 풀린 게 반찬 이름이가?
아, 진짜 풀렸는 거.
눈 풀린 게 반찬 이름이가 뭐고 우회잖아 이거.
눈 한번 줘보십시오.
아니 눈이 풀렸다는 거야.
어, 저 한번 보여주십시오.
오, 오.
아, 가슴이 왜?
이제 약해 달아요. 어디 그렇게 사셨나요? 엄마 갖다 때려보래.
어?
오늘 뭐 잔 아무도 안 드네. 재미없네.
어,
어.
아, 집에 갈란다. 아, 막 재미없네.
뭐 지금?
집에 가라.
<laughs>
아유 사장님 알겠습니다.
제가 가리면 안 되니까.
아, 편하게 해주세요.
아니 아닙니다. 아유 사장님 아닙니다.
사장님 방송 나오셔도 괜찮나요?
나는 괜찮죠.
어, 근데 사장님 너무 진짜 젠틀하시다.
아유 어, 사장님. 아유 아니.
단골
형님이라고 부르고 싶어. 사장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오팔 개띠.
에?
아,
야 훈아.
칠팔이 아니고 얘.
팔팔이 알고 예.
팔팔이면 우리 누나보다 한 살 많은데.
아니 그 정도로 너무 젠틀하시니까.
맞아 맞아 맞아. 사장님 저희는 몇 살까지 보이십니까?
글쎄, 이거 맞히기가 힘들어.
아 예.
아우 사장님 괜찮습니다. 편하게.
예.
한 사십 대 중?
예, 사십 대요?
사십 대지.
아, 삼십 대
삼십 대 중?
아,
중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제가 이제 스물아홉, 서른 살입니다.
구십이 년생.
오.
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누구야? 확실히 틀린데?
아유 참, 이, 이 형님 몇 살 됩니까?
그지?
요거 이십오 세?
와.
그때는 꽃미남이었네.
어, 그때가 제일 낫다.
그때가 올라왔다.
어, 사장님 수고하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천천히 만나볼게요.
예. 한잔 먹고.
뭐야, 니?
와예!
와!
청춘은 바로 지금! 딱!
빨리 빨리.
내 햄버거 오늘 기분 별로인가 보네.
죽인다.
예? 갑자기 왜?
기분 좋으면 뭐 따라라따 따라라라라
아, 오케이.
뭔데 그게 뭐야?
이제 할라 했지.
햄버거 기분 좋으면
따라라라 따.
근데 그건 기분이랑 상관없이 여자 있으면 하는 거예요.
따따라라라 이거 이렇게 해서.
진짜 뭐라노 임마 또 임마.
아, 지방은 몇 살에서 멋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근데 서울 사람이라서 몰라요.
내 모르지 않아 이가?
자, 얘도 좀 불쌍하다.
왜?
왜?
술 못 먹어.
아나 뭐 그럴 수 있지 뭐.
나 좀 불쌍하긴 함.
아니다.
대단하다. 여티 형보다 밤에 더 못 먹더라.
아, 광역기 할 때 막 세 병 먹고 죽었거든.
와 그래 너. 너도 좀 빨리 왜? 나는 항상 우리 형이 자랑이고 우리 아빠가 자랑이고 얘기하는데 좀 빨리 와라.